안녕하세요. 천신당입니다. 여러분 잘들 지내고 있죠? 자, 꽃이 많이 핀 봄이 한 달 빨리 왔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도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보통 영상들을 보면 띠별이에요. 띠별. 내 나이대 띠별 뭐 이런 거에 관심사가 많아서 이제 총정리하는 그런 마음으로 2019년 띠별을 올립니다. 오늘 쥐띠입니다. 우리 쥐띠분들은 뭐랄까 천기성을 타고났기 때문에 귀하게 타고 하늘의 복을 타고났다고 그러죠. 그래서 쥐띠들이 전반적으로 고생을 안 하고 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초년 부모 밑에 있을 땐 별로 고생을 많이 하지 않지만 부모 곁을 떠나서 내운으로 가면서 이제 풍파가 조금씩 생기긴 합니다. 그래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자기 사업이라고 사업체를 꾸려가시는 분도 많고, 보통 쥐띠 여자분들도 돈 버는 여자분들도 많아. 집에서 놀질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굴곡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해년의 쥐띠들은 또 어떤 일이 있을까 하고 이제 천신당의 견해입니다. 항상 연월일시는 정확하게 들어가야 여러분들의 사주에 점검이 들어가요. 이건 띠별이니까 그걸 참고하셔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쥐띠입니다. 올해 쥐띠들은 전반적으로 결혼운도 많이 들어있어요. 젊은 사람들은 결혼운, 20대 결혼운도 이제 빨리 들어온 사람이 있는데, 쥐띠들은 이 돼지에 역마하고 망신살이 좀 들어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어. 그래야 망신살은 나의 치부가 비밀이 숨겨놓았던 게 이제 벌거진다고 내가 앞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병자생 24살 쥐띠들, 올해 이제 24살들은 좀 동서사방이 좀 답답한 해야. 내가 움직이는 대로 잘 안 풀리는 거지. 근데 어디서 좋으냐? 연애운은 많이 좋아. 그러니까 이성 간의 운 자체는 좋은데 이게 좋다고 다 좋은 건 아니야. 막 양다리 걸친 이 띠에 양다리 걸치고 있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 왜? 망신살이 들어온다 그래서 망신살. 그러면 그게 걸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쥐띠들이 망신과 구설을 좀 잘 피해가는 건 여름이라고 봐야 돼. 올해 전반적으로 쥐띠들 여름에 구설과 망신이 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또 24살들이 조심해야 돼. 너무 나대지 말아야 돼. 근데 그게 나대는 게 어떻게 보면 또 좋을 수도 있어. 나대면서 구설이 딸고 망신이 따는데 그게 하반기로 가면 그게 나한테 득이 돼. 그러니까 이런 때 이제 뭐 연예인 쪽에 그쪽에 종사자나 아니면 그런 쪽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튄다는 얘기야. 튀는데 이제 옆에서 나의 치부가 조금씩 발견돼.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괴로워는 하지만 그게 전체적으로 나한테 올해 좋은 기운을 갖고 올 수 있고, 단 운은 돈은 들어오고 뭐 이렇게 풀려가는 부분은 좋지만 연애에서는 그런 부분을 조심해야 돼. 양다리 걸친 건 빨리빨리 정리하는 게 좋고, 만약에 그것도 유지하려면 여름에 좀 조심해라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갑자생입니다.
갑자생이면 36이거든. 36의 쥐띠들은 올해 전반적으로 좋아요. 작년부터 흐름을 잘 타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직장을 다니고 있어. 승진을 해야 되는데 한 사람은 또 있고 안 한 사람도 있을 거야. 근데 이 안 한 사람들은 하반기에 꼭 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5, 6, 7까지 봐야 되는 거야. 우리 하반기를 보면 이제 7 숫자로 가는 걸로 보니까 관운도 들어와 있고 또 결혼운도 들어와 있어. 안 한 사람들 결혼운도 들어와 있고. 그런데 아까 뭐라 그랬죠? 역마하고 망신살이 돈다 그랬어. 그러니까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 출장이 생기거나 뭐 이런 일이 생기면 그거는 내가 자발적인 역마가 아니고 타인에 의해서 역마가 도는 해기 때문에 여러분들 움직이셔야 돼. 그게 나한테 덕이 되고 잘 풀리는 그런 일이 될 수 있어. 그것 때문에 승진에도 갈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부분은 잡아야 돼. 그리고 또 이제 어떤 게 있냐? 횡재가 들어와 있다 이래요. 그래서 귀인이 났으니까 내가 사업을 시작한 사람들은 투자자가 생길 것이고 또 어떤 게 있냐? 귀인이 이제 결혼을 하셔서 그 여자가 귀인이 될 수도 있어. 그런데 자, 상반기에 뭔가 그림을 잘 그려야 하반기에 성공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지, 물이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여러분들 그런 일이 생기는데 자, 두 가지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게 고민이냐? 남자 같은 경우는 내가 항상 그러죠. 관운을 잡고 사업운이면 사업운을 먼저 잡고 결혼을 하라고 해서 여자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어. 그런데 그런 운의 절차, 운도 1번, 2번, 3번이 있다고 그랬어. 근데 올해 이제 갑자생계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운이 이렇게 이렇게 좀 따라와 있으니까 그걸 잘 활용을 하고 점검을 잘 받아서 내가 뭔가에 투자를 한다. 이런 부분, 요런 거는 좀 신중을 두해서 어느 게 나한테 잘 맞는 게 이제 투자냐는 거야. 그 여러분 내가 아시는 분이 뭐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주식 이빠이 사가지고서는 1억 8천 날린 사람도 있어. 왜? 그러니까 안 될 때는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도 신중하게 어느 쪽이 나하고 맞는지 어떤 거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게 있고, 자, 좋은 거 하나. 혹시 부모한테 재산을 물려받는 그런 횡재가 들어온 쥐띠도 있다는 겁니다. 36 축하해요. 그 부모님이 생각지도 않게 문서를 준다거나 뭐 돈을 준다거나 이런 횡재가 있고, 주식을 샀는데 막 떨어졌던 게 다시 올라가서 그게 또 뻥 하고 터질 수 있는 그런 횡재가 들어있는 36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임자생 48이에요. 근데 쥐띠들이 보편적으로 생각이 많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47에 성주운을 잘 받은 사람들은 조금 때를 기다리셔야 되는데 뭐냐, 올해 이제 내 운은 뭐 상승세를 타고 막 가고 싶은데 가려고 움직이는데 전반적으로 경기가 안 좋고 사회운이 안 좋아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조금 상반기에 주춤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이지만 또 이렇게 갈수록 더 좋은 일이 생기니까 여러분 조금 힘을 내서 상반기에 주춤하더라도 더 열심히 노력하세요. 운빨은 무시 못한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그 운이 싸게 튀니까 우리 3월 이후에 임자생들은 좋은 일들이 운의 상승 타고 간다고 하니까 그런 걸 좀 잘 참고해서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경자생입니다. 경자생들은 요즘 좀 백호살이 들은 살이 많아. 그리고 좀 강해. 지치고는 강해. 그래서 자영업 또 뭐 여자들도 집에서 노는 사람이 별로 없어. 근데 올해 이제 환갑이잖아. 저 내년에 환갑이 돌아오는데 올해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운이. 작년보다는 올해 조금 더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돈은 흐름은 굴러가라고 하지만, 자, 기해년 자체가 사회운이 답답하기 때문에 뭔가가 생각은 많은데 뜻대로 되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상반기가 이제 1월에서 6월까지거든. 하반기로 가면 그 실타래가 풀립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경자생들 많이 힘내시고 작년보다 올이 좀 낫고 올보단 내년이 또 더 좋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그걸 명심하시고 확장을 한다, 이전을 한다, 뭐 요런 게 생기면 그런 일이 생겨. 그러면 이 여름이 지나서 움직이는 게 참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자생입니다. 건강 조심하시라 그래. 운은 좋아. 운은 좋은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뭔가를 땅을 샀다든가 뭔가 투기를 해놨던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속상한 일이 생겨. 그러니까 뭐 운이 들었다고 모든 걸 막 벌리는 건 또 아니야. 나에게 맞는 걸 뭘 찾아야 되고 뭐 이제 일은 저 70이 넘은 분들이 뭐 딱히 뭐 돈을 벌러 다닐 일은 뭐 극히 드무니까 있는 거를 잘 지켜야 돼요. 기해년의 쥐띠들은 있는 거를 잘 지키는 한 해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은 1월에서 6월까지 상반기를 이렇게 통틀어서 하는 건데, 이제 경자생 포함해서 모든 쥐띠들이 올해 운의 기운의 흐름을 이렇게 해가 바뀌어도 여러분이 봐도 알잖아. 지금 이제 3월이 됐는데도 뭔가 변화에 큰 변화는 없어. 예, 무당들이 말하는 건 다 음력으로 얘기하는 건데 지금 이제 2월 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2월 달이 지나고 음력 3월부터 이게 좋은 기운이 내 인생의 운이 꽃이 핀다 하니까 우리 쥐띠 여러분들 힘들어도 꿋꿋이 참아서 이 어렵고 힘든 이 한 해를 또 잘 넘겨보면 어떨까 해서 이거를 이제 토탈로 해서 올려드리니 좀 참고하시고 맞다 안 맞다 이런 말도 하지 마시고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천신당에서 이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신당의 그 힘이 돼요. 여러분 어찌됐든 낮에는 따뜻하고 밤에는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유지해서 원하는 걸 이루는 상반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